이월 사일 연중 제오 주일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 무렵 예수님께서는 회당에서 나오시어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곧바로 시몬과 안드레아의 집으로 가셨다. 그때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어서 사람들이 곧바로 예수님께 그 부인의 사정을 이야기하였다. 예수님께서 그 부인에게 다가가시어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이 가셨다. 그러자 부인은 그들의 시중을 들었다. 저녁이 되고 해가 지자 사람들이 병든 이들과 마귀 들린 이들을 모두 예수님께 데려왔다. 온 고을 사람들이 문 앞에 모여들었다. 예수님께서는 갖가지 질병을 앓는 많은 사람을 고쳐주시고 많은 마귀를 쫓아내셨다. 그러면서 마귀들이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 그들이 당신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다음날 새벽 아직 캄캄할 때 예수님께서는 일어나 외딴 곳으로 나가시어 그곳에서 기도하셨다. 시몬과 그 일행이 예수님을 찾아 나셨다가 그분을 만나자 모두 스승님을 찾고 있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다른 이웃 고을들을 찾아가자. 그곳에도 내가 복음을 선포해야 한다. 사실 나는 그 일을 하려고 떠나온 것이다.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온 갈릴레아를 다니시며 회당에서 복음을 선포하시고 마귀를 쫓아내셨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은 연중 제오 주일입니다. 사는 게 뭔지 다들 힘들다고 합니다. 성경시대도 마찬가지였나 봅니다. 오늘 일독서에서 욥은 인생은 땅 위에서 고역이요 날품파리의 나날이기에 누우면 언제나 일어나려나 생각하지만 저녁은 깊어가고 새벽까지 뒤척거리기만 한다라고 토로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하고 싶은 것을 하며 살고 싶지만 실제로는 하기 싫은 고역을 해야 하는 날품팔이라는 환탄입니다. 욥처럼 지금도 전염병과 인간관계, 경제난에 시달리며 질병과 죽음 앞에서 허덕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고역의 인생을 어떻게 대하셨을까요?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보내신 하루의 일상을 바라봅니다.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열병을 앓고 있던 시몬의 장모를 고쳐주신 후 해가 진 뒤에는 온갖 병자들을 고치고 마귀들을 쫓아내십니다. 그리고 새벽에 홀로 기도하십니다. 이렇게 분주한 예수님의 일상은 인생이 고역이라는 욥의 한탄과는 달리 생기가 넘쳐 보입니다. 외적인 활동이든 내적인 기도든 예수님의 삶은 하나님 나라를 향한 열정과 인간에 대한 사랑이 넘쳐나는 활기찬 모습입니다. 무엇이 고역과 같은 인생을 활기차게 바꾸고 날품팔이 같은 하루를 새벽부터 기도하며 저녁까지 봉사하는 열정으로 이끌었을까요? 빅터 프랭클이라는 유다인 정신과 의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악명 높은 아우슈비츠 유태인 수용소에 감금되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수용소에서 죽어갔지만 잘 견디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전쟁이 끝나기 직전 한꺼번에 많은 수용자들이 죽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유대인들은 천구백사십사 년 성탄절에 연합군에 의해 해방될 것이라고 믿고 있었는데 그날 연합군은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그때까지 굳굳하게 버티던 유대인들이 갑자기 죽어갔습니다. 이를 주의 깊게 관찰한 프랭클은 인간은 의미 없는 고통을 견디지 못한다는 정신의학적 결론을 내립니다. 아무리 삶이 고역이더라도 의미가 있고 자신이 쓸모가 있다면 희망을 가지고 버텨냅니다. 그러나 의미를 상실하여 자신이 쓸모가 없다는 생각이 들면 작은 어려움도 이겨내지 못한다는 결론입니다.
내 인생이 쓸모가 있다는 희망, 살아갈 의미를 어떻게 발견할 수 있을까요? 빅터 프랭클은 죽어가는 절망 속에서도 사람들을 이렇게 설득하였습니다. 우리들은 이 수용소에서 죽어갈 것이다. 전염병이든 과로든 가스실에서 처형되든 우리 인생은 이 수용소에서 끝날 것이다. 이 상황에서 죽음까지 며칠 동안의 인생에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하고 생각하면 이왕 죽을 것 한시라도 빨리 죽는 편이 낫다고 자포자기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태도는 인생에서 무엇인가를 성취하여 업적을 남겨야만 가치가 있다고 생각한 결과입니다. 그러나 인생은 그렇지 않습니다. 관점을 전환할 필요가 있습니다. 삶은 무엇을 성취하고 얻어내야 하는 것으로 대하지 말아야 합니다. 내 인생에는 살아갈 의미는 이미 주어졌습니다. 그 의미를 찾아봅시다 라고 설득하였습니다. 프랭클의 제안에 따라 삶의 의미를 찾은 사람들은 생기를 되찾고 꿋꿋이 살아남았습니다. 이 사실을 바탕으로 의미를 찾아주어 정신질환을 치료하는 로고테라피 이론이 탄생하였습니다. 만일 사람이 노력해서 무엇을 성취해야만 가치가 있는 인생이라면 그 삶은 참으로 허망합니다. 누구나 나이를 들수록 육체적으로 쇠약해지고 경제적으로 궁핍해지다가도 남의 신세를 지며 죽어갑니다. 성취해야 가치 있는 삶이라면 아무것도 못하게 된 인생은 허망할 뿐입니다. 그러나 의미요법에 의하면 인생의 의미는 능력을 가지고 무엇을 성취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비록 능력이 떨어져서 아무것도 할 수 없어도 살아있는 한 인생은 의미가 있고 의미가 있는 한 내 삶은 살아갈 가치가 있습니다. 신앙인의 입장에서 삶을 가치 있게 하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내게 생명과 동시에 존재 의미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당신의 모상으로 만드셨기에 인간은 그 존재 자체로 하나님의 모상이라는 의미를 지닙니다.
인간이 자신의 능력으로 큰 일을 성취하기 때문에 인간을 사랑하시고 구원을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느님께서는 개인의 능력이나 성취와 무관하게 인간을 그 자체로 사랑하십니다. 하느님께서 베푸신 사랑에서 내 삶의 의미를 발견하는 발상의 전환, 여기에 신앙의 핵심이 있습니다. 삶의 의미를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하느님의 사랑에 둘 때 신앙인은 어떤 처지든 감사하며 늘 기뻐하며 생기 넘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것이 하느님 모상인 인간의 본래의 모습입니다. 오늘 복음의 예수님께서는 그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바쁜 삶을 고역으로 여기지 않고 열정에 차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선포하신 말씀을 직접 실천하십니다. 자신에게서 하느님으로 발상을 전환한 이에게는 인생은 고역이나 날품팔이가 아니라 고맙고 감사한 선물입니다. 오늘 이 독서에서 바오로 사도는 당신이 자유인이었지만 복음을 위해서 모든 이의 종이 되었다는 말로 그 행복과 감사를 고백합니다. 이 전환점은 어떻게 올까요? 인생의 의미를 언제 어디서 발견할까요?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말씀이 아닌 행동의 비밀을 일러주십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모든 일에 앞서 외딴 곳으로 가서 기도하십니다. 기도하는 시간이 하느님께서 내게 주신 삶의 의미를 깨우치는 순간인 것입니다. 기도는 자신에게서 하느님께로 발상이 전환되는 지점인 것입니다. 내 존재의 의미, 이 고단한 삶의 의미를 찾고 싶다면 기도하십시오. 기도 속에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과 함께 머무르십시오. 예수님께서 오늘 시몬의 장모를 일으켜 주었듯이 우리 또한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일으킴을 받은 자답게 힘차게 구원의 여정으로 나아가는 복된 나날이 되시길 기원드립니다.